반갑습니다. 오늘 강의를 말씀을 드릴 것은 우리말의 우리 민족의 빨리빨리 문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빨리빨리 문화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부정적으로 우리가 사용되고 있습니다만, 실제 빨라가지고 나쁜 것은 아닙니다. 다만 빠르게 함으로 해가지고 서툴게 되거나 잘못되는 것을 우려하는 것이지 빨리빨리 그 자체로서 부정적으로 볼 수는 없는 겁니다. 오히려 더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겁니다. 천천히 할 수 있는 것보다는 빨리 할 수 있으면 빨리 하고 그것을 더 다른 일을 쉬거나 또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효율로서 볼 수 있어야지 그 빨리빨리 자체가 부정적으로 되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우리말에는 그 빨리빨리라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 말인지 오늘 설명으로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귿 더하기 디귿은 쌍디귿입니다. 그래서 무엇도 무엇도는 또 앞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도 더하기 도는 또로 되는 구조가 우리말의 구조입니다. 또 비읍 더하기 비읍은 쌍비읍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쌍비읍으로 이루어진 빠르다는 바르다 더하기 바르다의 구조와 같은 겁니다. 비읍 더하기 비읍은 쌍비읍이 되듯이 빠르다라는 그 말은 바르다와 바르다, 바르고 또 바른 것이 가장 빠르게 된 전문가의 일솜씨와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전문가의 일솜씨로서 바른 것이 들어가 있는데 빨리빨리 문화가 부정적으로 쓰일 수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빠르다의 그 진면목을 우리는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부정적으로 쓰여지고 있는데, 이 빠르다라는 말은 이 속에는 이미 바르고 또 바르다는 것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보면은 빠르다, 빠르다는 바르다 더하기 바르다다. 이렇게 바르고 또 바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빨리빨리라는 것을 굉장히 부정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다라는 말은 스피드, 속도, 속도로만 이야기하고 있지만은 우리말의 빠르다는 이 속도와 빠르다가 가지는 속도와 바르고 또 바르다, 한자로 보면 바를 정자, 전혀 속도와 바른 것이 전혀 한자로 봤을 때 이어볼 수 없는 말을 우리말에서는 속도와 바르고 또 바름을 반복되는 발음을 이 속도와 같이 이루어서 볼 수 있는 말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빠르다는 말 속에는 속도와 또 바르고 또 바르다는 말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빠르다, 빠르다가 이 스피드라는 이런 말들과 우리가 가지고 그 있는 말 속에 바르다라는 말을 같이 포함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말은 앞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전체를 바라보는 통찰력을 가지는 말이기 때문에 이 도라는 것을 한자로 표현하자면은 길도자나 인도하거나 도자기라든가 그림이라든가 훔친다든가 칼이라든가 그 다음에 복숭아라든가 법이라든가 섬이라든가 도시라든가 각각의 도로서 표현할 수 있지만은 실제 우리는 이 도라는 것이 한 글씨만 가지고 이 한 글씨만 가지고 이것을 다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끝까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이 끝까지 다 들어봐야 된다. 그래서 우리말을 흔히 하는 얘기가 끝까지 다 들어봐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도라는 것이 그러면은 이렇게 한자로서는 각각의 다르게 설명하고 있지만은 어떻게 이것을 다 이꼬르로 볼 수 있느냐, 같다고 볼 수 있느냐. 도라는 것은 바른 길을 인도하는 겁니다. 내가 현재 여기서 더 높은 쪽으로 인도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가는 길을 도라고 이야기하고 여기서 이렇게 끌어주는 것을 인도, 끌어줄 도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도자기라든가 질그릇 도자 같은 경우는 질그릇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것이 끌어주고 여기서 변화해 가지고 가는 길이기도 하지만은 이렇게 하는 것은 변화입니다. 변화. 질그릇의 변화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변화, 질그릇이 흙과 물과 반죽을 해가지고 불에 구워가지고 만들어지는 것이 도자기 질그릇과 같은 겁니다. 그러면은 쉽게 여기서 이렇게 변화한다는 것은 쉽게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결국에는 무슨 말이냐 하면 이것은 진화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더 좋은 쪽으로 흙과 물과 반죽만 되어 있는 것 같으면은 물만 들어가면은 이 흙은 저절로 풀어지게 되므로 불이 들어감으로 해가지고 화학적인, 물리적인 변화에서 화학적인 변화를 이루게 되면서 완전한 변화를 이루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질그릇과 같이 여기서 흙에서 불로 구워가지고 질그릇을 만드는 이런 변화와 같이 굉장히 큰 변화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길도자가 어렵고 인도한다는 것이 바른 길로 간다는 것이 어려운 이유가 질그릇의 변화와 같다. 그러면 이런 전체를 설명하는 것을 그림이라 하게 됩니다. 그림도자. 이 그림도자라는 것은 이런 메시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글씨로서만 표현되는 것이 아니라 풀어진 그림으로서.
이 거리라는 것은 풀어보면은 그림에게 되는 겁니다. 같은 말이라는 얘기지. 거리라는 것은 부호로서 압축대가 있는 것이고 그림이라는 것은 풀어지가 있는 겁니다. 결국에는 압축대가 그것을 어떤 길이냐 어떤 방향이냐를 잡아주는 것이 도라고 한다면 그것을 그림으로서 풀어진 것이 그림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훔칠 도, 도적이라 할 때 훔칠 도와 도와는, 이 도와는 어떻게 이어볼 수 있는가? 실제 도를 이룬 자, 선지자 이런 분들을 흔히 하는 얘기로서 세상 도둑이라 그러는 겁니다. 세상 도둑이라는 것은 낡은 가치관을 훔쳐가 버리고 훔쳐가는 줄도 모르고 도둑을 맞게 되는 거고, 도둑을 훔쳐가는 사람은 세상의 낡은 가치관을 가져가게 되고 새로운 가치관을 주게 됩니다. 새로운 가치관을 주는데도 그 주는 줄 모르고 또 낡은 가치관을 뺏긴 줄 모르고 그렇게 세상 사는 사람들은 선지자의 지도자의 운영에 따라 가지고 바뀌어 나가는 겁니다. 흔히 예를 들어 가지고 갈릴레오가 지동설을 이야기할 때 당시에 지각설을 가지고 있었지만은 그 낡은 지각설을 갈릴레오가 훔쳐가 버린 겁니다. 훔쳐가 버리고 지동설이라는 것을 증명함으로 해가지고 새로운 가치관을 제시가 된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가치관이 제시가 됐기 때문에 낡은 가치관이 세상에서는 훔쳐간데도 훔쳐간 줄 모르는 그런 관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큰 도둑이다, 세상 도둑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 마찬가지로 도라는 것은 결국은 세상 도둑과 같이 큰 도둑을 얘기하고 있다. 작은 자기 배만 불리는, 물론 이 도라고 보면 세밀하게 보면은 작은 도둑, 바늘 도둑까지도 다 포함되고 있지만은 큰 의미로서 확대시켜 보면은 길도와 같다. 그리고 우리 말 속에는 이런 말들이 들어가 있단 말이지. 같이. 그러면 길도를 얘기하고 있는지 도둑을 얘기하고 있는지 그것을 말을 들어봐야 한다. 그래서 이 말은 여기서 이 변화를 하기 위해서는 아주 철저하게 이 거리가 너무나 멀기 때문에 아주 빠르게 가지 않으면 안 되고 또 철저하게 하나하나 콩 심은 데 콩 나듯이 철저한 변화가 바르고 또 바르게 하지 않으면은 여기서 이렇게 변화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는 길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철저하게 변한다는 것은 칼과 칼로서 이쪽과 저쪽으로 완전히 반 자르듯이 분리시키듯이 아주 철저하게 다시 이어서 나가는 것. 자기 습관도 마찬가지. 안 좋은 습관이라든가 이런 것을 완전하게 칼로서 탁 무 자르듯이 잘라가지고 분리시켜 다시 접착되지 않게끔 한다는 그런 냉철함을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도라는 것은 우리말에 참 이 참은 차갑다. 참진자로도 볼 수 있지만은 참진으로도 볼 수 있지만은 아주 차갑다. 차가운 냉정하다. 이 진리 참을 이루기 위해서는 참으로 냉정하지 않으면 안 된단 말이지. 콩 심은 데 콩 나는 것은 아주 냉정하다. 복을 많이 짓고 복을 받는 것은 당연하단 말이지. 복을 짓지 않고 복을 바라는 것은 콩 심은 데 팥나기를 바라는 것과 같다. 그래서 이 도라는 칼이라는 것은 이렇게 냉정한 것이다. 그래서 이 도라든가 이것은 굉장히 냉정한 것이다. 이 도자기처럼 그렇게 불로서 아주 단련시키듯이 불에서 구워져 가지고 화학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것은 그렇게 완전히 분리되는 거다. 앞에 과정과 뒤에 과정은 흙으로 이루어진 것과 도자기로서 구워진 것은 전혀 다르다. 그래서 또 한편으로 보면 이 도라는 말은 복숭아라는 얘기, 또 도화라 그러듯이 복숭아를 얘기하고 있는데, 이 복숭아가 어떤 거라면은 모양이 양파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복숭아 모양이. 그래서 옛날 말이 지금 제사상에는 복숭아를 올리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복숭아는 신선들의 과일이다 그런다 말이지. 그러면은 신선들이 먹는 과일인데 일반 귀신한테는 먹일 수 없다. 그러면 신선들이 음식에 감히 가까이 할 수 없다. 제사 때에 그런 귀신이 찾아올 수 없다 해가지고 제사 때는 복숭아를 <laughs> 제사상에 올리지 않는 그런 <laughs> 지금의 어떤 그런 의미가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실제 이게 어떤 어디에 많이 볼 수 있나 그러면은 절에 가면은 탑이 있습니다. 탑. 탑이 제일 꼭대기에 복숭아 모양의 보조가 되는데, 이 복숭아 모양은 완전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는 겁니다. 앞으로 변해야 될 가치가 되는 겁니다. 이거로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더 완전한 모습으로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을 그려져가 있는 것이 이런 복숭아 모양이다 말이지. 그래서 요거는 더 탑에 보면은 탑에서 그것이 멈추는 것이 아니라 더 완성돼 나가는 모양을 복숭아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최고의 정상에서는 완전함을 이루는 것은 존재할 이유가 없습니다. 완전하기 위해서 가는 그 과정으로서 우리가 존재하는, 우주가 존재하고 사람이 존재하고 그 존재하는 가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폭이 이렇게 되기도 어렵지만은 이렇게 되는 것은 이것은 존재 가치다. 그래서 복숭아가 그런 의미가 있고, 실제 도라는 것도 여기서 이렇게 변화하는 것, 진화하는 것, 이것이 존재 가치를 얘기하고 있다는 얘기지. 그래서 그것을 법이라는 얘기를 하게 되고, 그것이 바른 길이다 말이죠. 우리가 질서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질서가 존재한다는 것은 결국에는 이런 변화를 위한 방편으로서 제도적으로 만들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섬이라는 것도 바다에서 이게 이제 바다 섬이게 되는 겁니다. 이 섬은 바르게 선다는 얘기입니다. 이 물결 파도 치는데도 불구하고 바르게 서가 있는 겁니다. 이 파도, 이 바다가 파도 치는데도 불구하고 우뚝 서가 있는 그런 바르게 선 모습이 섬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도시를 이룬다는 도시 도자가 어떤 도시를 이룬다는 것은 이런 바르게 섬들이 모여서 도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섬, 도시라는 것도 결국에는 한 개를 보면 섬이지만 여러 개를 이제 보게 되면은 어떤 도시를 이루게 되는, 그 도시에서는 똑같은 섬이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소방서도 있고 경찰서도 있고 법원도 있고 학교도 있고 병원도 있고 사람 사는 뭐 동네도 있고 온갖 것 시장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모여가 섬들이 모여가지고 도시가 되는 형성되는 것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도라는 것은 하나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도 더하기 도는 또 되듯이, 그래서 더 큰 도를 이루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 전체를 아우르는 것은 이 도 속에 다 들어가 있다. 그러니까 어느 거를 이야기하는지는 다 들어봐야 한다. 그래서 한편으로 보면 각각의 도를 이야기하고 있는 세분화식 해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면들이 부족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동차가 아주 빨리 달리게 되는 것 같으면은 경치를 구경할 수가 없습니다. 경치를 구경하려고 그러면은 자동차가 천천히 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자기 변화하는 데 있어서 천천히 가야 될 경우도 있지만은 천천히 가기 위험한 곡선도로라든가 또 불안전한 도로에서는 천천히 가야 되지만은 또 빨리 가야 될 곳에서는 빨리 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말은 이 전체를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을 열어주기 때문에 아주 통찰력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이 전체를 바라보려고 하니까 생각이 굉장히 빨라야 된다. 그래서 어느 거를 이야기하고 있는, 그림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질그릇 그릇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인지, 섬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인지, 이거를 선별해내려고 그러면은 머리 회전이 빨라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세밀한 것이 부족한 대신에 전체를 바라보는 통찰력을 가지기 때문에 우리 문화가 빨리빨리 문화라고 나오는데, 이 빨리빨리 문화가 서툴게 해놓고 빨리빨리를 부정적으로 보게 되는 지금의 어떤 시각은 꼭 모자이크 눈과 같단 말이지. 아주 해상도가 낮은, 정확도가 낮은, 희미한 이런 시각을 가지고 되는데, 이 빠르다 속에 바르다를 본문으로 해가지고 실제 빨리빨리가 아주 긍정적으로 우리가 지향해야 될 그런 문화기도 하다 말이지. 그래서 지금의 빨리빨리 문화는 우리가 이런 거와 마찬가지로 우리 그의 언어 문화에서 영향을 받은 것이다. 이런 언어 문화에서 사람들, 그 민족들이 그 언어 문화를 사용하는 데 있어 가지고 그 민족성, 성질을 가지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말이 어떤 말인지 그냥 이때까지 빠르다는 말은 그저 스피드, 속도로만 봤단 말이지. 이 속도로만 봤던 것이 그 속에 바르고 또 바르다는 거 들어가 있다는 것을 보면은 보인다. 야, 바르다, 바르다. 비읍 더하기 비읍은 상비읍인데 빠르다는 거 바르다, 바르다는 누구든지 알 수 있단 말이지. 그런데 아무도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서도 볼 수 없었던 이유는 빠르다는 겉으로 보이는 것이고 그 속에 이루어져 있는 것이 바르다는 것으로서 이루어져 있다. 그러니까 속을 볼 수 있는 시각을 가지지 못하면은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도 알 수 없다. 그래서 우리말은 겉과 속을 이루게 되는데, 이 겉과 속을 이루는 것이 어떤 거냐 그러면은, 예전에 우리가 고등학교 때 수학에서 배웠던 것인데 마지막 단원에 나오는데 도형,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수 있을 겁니다. 도형에서 보면은 점과 점이 이어지면은 선이 되고, 선과 선이 모이면은 면이 되고, 면과 면이 모이면은 체가 된다. 이렇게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실제는 체가 되는다는 얘기는 겉과 속을 만들어진다는 얘기입니다. 면에서는 안과 밖을 만들어지는 것이고, 입체로 된 체를 가지게 되면은 겉과 속을 가지게 됩니다. 겉과 속을 가지게 되면은 그 속을 투시력을 가지든가 그 속을 볼 수 있는 시각을 가지지 못하면 알지 못하고 볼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말은 입체화되어 있는 말, 부호가 모여가지고 입체화되는 한 부호, 부호가 점과 점이 모여서 부호가 되고 선이 되고, 이 선과 선이 모여서 부호가 되고, 부호와 부호가 모여서 단어가 되고, 단어와 단어가 모여서 문장이 되는 것과 같이 한 문장 속에는 굉장히 많은 점, 이런 점, 저런 점, 뭐 좋은 점, 나쁜 점, 굉장히 많은 점들이 모여가지고 그 문장에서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담겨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메시지, 문장에서 보여지는, 겉으로 보여지는 메시지와 그 속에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볼 수 있다면은 아주 큰 시각이 열리는 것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말은 이렇게 도와, 이렇게 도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지만은 이런 여러 가지 그 속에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알 수 있는 그런 언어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려 그러면은 안 쉽고 어렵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공부를 해야 되고, 도자기가 흙에서 물과 흙과 반죽에서 만들어진 그 토기가 그 제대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불에 구워야 도자기로서 변한단 말이지. 토기는 쉽게 깨어지게 되는 겁니다. 물에 오래 보관되거나 이래 되는 것 때문에 저절로 풀어지게 되고, 이런 물리적인 조합에서 완전한 변화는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도자기를 아무리 물에 넣고 어떻게 한다 하더라도 다시 흙으로 돌아오지 않는단 말이지. 완전히 단절된 거다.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다. 그래서 그런 어려움을 이 도 속에는 들어가 있다. 도라는 것이 뭐냐? 우리는 흔히 더 새로운 시각을 깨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고정대가 있기 때문에 고정관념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깨구리가 우물 속에서 고정관념의 사이가 있기 때문에 나가고자 안 하는 겁니다. 밖에 나가면 더 큰 세상을 볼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스스로의 안주, 그것을 두려워하거나 또한 자기 그 속에서 행복을 가지고 있다는 것으로 해가지고 더 큰 세상, 더 큰 시각을 가지기가 거부를 한단 말이죠. 그것을 고정관념이라 그러는데 우리 속에도 그 깨구리와 같은, 우물 속의 깨구리와 같은 그런 성질을 너무나 많이 가지고 있다. 결국에는 토기에서 질그릇으로 변한다는 것은 우물 속의 개구리가 세상 바깥으로 나오는 것 같다. 한번 세상으로 나와보면은 다시는 우물 속으로 안 들어간단 말이지. 그것이 도다. 도를 알게 되면 예전의 모습으로 안 돌아간다. 그 길로 인도하는 것이 바로 끌어주는 것이 인도하는 거다.
그래서 이런 도 속에는 아주 선명하게 이런 것들이 또 이 도뿐만 아니라 다른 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명이라 그러면 이름 명도 있고 밝을 명, 어두울 명, 목숨 명, 울명, 뭐 여러 가지 명이 있습니다. 그것은 한글로 우리 명을 가지고 설명하다 보면 전부 설명 다 할 수 있다. 왜? 우리 한글에는 그거 다 들어가 있다. 그것을 속을 볼 수 없었기 때문에 이해가 되지 않고 있는 걸 지칭하는 것만 보이게 되지만은 그 속에는 새로 지칭을 각각의 지칭하는 것도 볼 수 있고 전체도 바라볼 수 있을 때 그것이 진정하게 서로 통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는 억지가 되거나 가설이 되거나 가정이 되거나 그렇게 되는 건데, 실제 이 속에 하나하나 다 가지고 있으면서 그래서 이 도를 이뤘다 이뤘다는 사람들을 보면은 각각의 이런 모습들을 가지고 있는지를 비교를 해보면은 아, 아니구나는 요 한 개만 가지고 있다는 것을 흔히 알 수 있습니다. 요거를 길이나 인도한다거나 또 스스로는 질것처럼 그렇게 변화했다고 보지만은 실제는 이 도가 얼마나 많은 도를 가지고 있느냐. 도, 이것도 도, 이것도 도, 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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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룬 도가 얼마나 큰지, 한 개를 이뤘다고 도, 그것도 맞습니다. 굉장히 그 한 가지로서 도를 이루기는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거기서 멈추지 않고 하나하나 더 또, 또, 또 했을 때 넓어지게 되고 그만큼 깊이도 함께 가지게 되는 겁니다. 넓기도 하고 깊이도 가져야 그것이 체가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깊이가 없다면 면과 같은 겁니다. 그것이 우리는 흔히 내공이라 그러지만은 그 깊이도 있고 또 넓이도 가졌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체를 가진다. 이 뭐 체를 가진다 그러면 우리가 인체도 마찬가지. 이 체가 이런 체가 되려 그러면은 어떤 집과 마찬가지로 기둥과 서까래와 지붕과 기둥과 구들과 문과 부엌과 안방과 부엌과 마루와 여러 가지가 다 이루어져야 되는 거와, 이루어졌을 때 비로소 집이라는 체가 이루어지는 것과 마찬가지로 도라는 것도 하나만 이루었다는 것이 아니라 점점 더 많이 가져야 된다. 그것이 아까 이 또 복숭아와 같이 탑 속에 탑 제일 상부에 있는 보조와 같이 보조의 모양과 같이 이렇게 이루어진단 말이지. 그래서 우리 말 속에서는 찾으면은 너무나 귀한, 너무나 귀한 이치를, 삶의 지혜를 알게 하고 가르치는 그런 구조로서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지금 여기서 좀 더 세밀하게 자세하게 설명하고자 하는 것은 점차 앞으로 또 같은 말이 반복되면서 또 다른 면으로서 설명하게 되고 또 좀 더 재미있게 얘기하게 되고 새로운 것을 알 수 있는 좀 더 그러면서 점점 더 깊어지게 되고 넓어지게 되는 그런 인식을 가지게 될 겁니다. 지금 밝은몸 기명상센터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강좌들을 읽고 같이 동참하고 또 공감하다 보면은 자신도 모르게 자신의 생각이라든가 사고, 행동 이런 것들이 변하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금방 한 개의 점과 점이 이었을 때는 아주 작기 때문에 보이지 않지만은 그것이 모이고 모이고 모이면 아주 선으로서 한 개의 선으로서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자기 스스로 변화해 나가고 또 갈구하고 하면서 그것이 또 면을 이루게 되고 그 또 면을 모여서 체가 이루게 되고 그래서 또 그 체를 이루게 되면서 겉과 속을 알게 되는 저 사람이 아, 쟤하고 이야기를 하다가 화를 낸다. 왜 화를 낼까? 화를 내는 것은 겉으로 보이는 것이지만은 실제 화를 내한테서 낸다는 것은 나에 대한 어떤 불만이라든가 그것도 한 가지가 아니라 이미 누적돼 가지고 표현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겉과 속을 바라보는 시각이 틀림없이 열리게 된다는 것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실제 쓸 수 있는 여러 가지 점점 더 재미있고 많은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빠르다와 빨리빨리 문화에 대해서 우리 어느 문화에서 영향을 받는 빨리빨리 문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기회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